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네, 어제 백악관에서 이루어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연방의회 각 당 지도부의 만남은 별 소득이 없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의 수뇌부는 거의 대화가 되지 않는 냉랭한 분위기였고 또 국경장벽과 관련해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눌 수조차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방법으로 국경장벽 설치 문제를 정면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주영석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어제 백악관 회동, 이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 측이 서로 어떻게 얘기가 안 되는 걸 보면 좀 정치가 실종이 된 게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정치가 실종됐다는 것을 확인시켜준 그런 회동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LA 시간으로 어제 낮 12시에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 민주당의 이제 상하원 지도부가 만났는데 뭐 사실 공화당 지도부는 큰 의미가 없고요.
네.
결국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 지도부가 이제 어떤 모습을 보일까가 관심이 집중됐는데 뭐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회동이 시작되고 오래되지 않은 30여 분 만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걸어 나갔다.
글쎄 말이죠.
아무 소득 없이 백악관 회동이 끝났다. 이렇게 보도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회동 후 이 본인이 직접 트윗을 올려서 생생한 분위기를 <laughs> 전했습니다.
네.
Just left the meeting with Chuck and Nancy. 척 슈머와 낸시 펠로시 얘기하는 거죠. Chuck and Nancy, a total waste of time. <laughs> 그래서 <laughs> 조금 전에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의 만남을 뒤로 하고 이제 나왔는데 정말 완전히 시간 낭비였다. <laughs> 이렇게 아주 못을 박았습니다.
네.
Total waste of time 그렇게 얘기했고요. 연방 정부가 문을 열면 wall이나 steel barrier, 그러니까 뭐 대형 장벽을 세우건 아니면 뭐 steel barrier, 뭐 철 뭐라고 할까, 이 철로 된 그런 뭐 울타리 같은 거 세우건 뭘 세우건 간에 국경 안보를 위해서 지금보다 국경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이 예산을 통과시켜 줄 수 있는지 승인 여부를 자기가 물었다.
네.
그런데 낸시 said no. 그러니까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no라고 얘기했고 I said bye bye. 그래서 나는 <laughs> bye bye 인사하고 nothing else works 나와버렸다. 아무것도 일은 되지 않았다. 이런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트윗 내용을 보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전혀 협조의 뜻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뭐 일이 성사될 수가 없었다. 민주당 책임으로 돌리는 그런 이제 뉘앙스의 이제 글을 올렸고요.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 낸시 펠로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자들에게. 우리가 완전히 어제 말려들었다, 계책에. 트럼프 대통령의 계책에 말려들어서 set up된 <laughs> 이런 식의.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그렇게 미팅을 개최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지금 얘기를 오늘 아침에 했더라고요.
그거는 뭐 낸시 펠로시 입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하는 내용이고요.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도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의지가 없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 탓으로 돌렸습니다.
펠로시 하원 의장이 장벽 건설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고 하자 트럼프 대통령이 테이블을 박차고 일어났다. 우리가 논의할 것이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박차고 일어나면서 우리가 더 이상 이 자리에서 논의할 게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고 걸어서 나가버렸다 얘기했고요.
어허.
그러면서 temper tantrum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 temper tantrum은 분노 발작이죠. 분노가 극에 달해서 발작을 일으켰다.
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자 분노 발작을 일으키는 거 우리는 우리 눈으로 생생하게 목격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참
근데 또 트럼프 대통령 오늘 아침에 또 트위터 날렸어요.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 그랬죠.
자기 그런 적 없다 이거예요.
예, 테이블을 박차고 일어난 적이 없다 그랬는데 그래서 we saw a temper tantrum.
아.
그래서 우리는 temper tantrum, 분노로 발작하는 걸 우리는 지켜봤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참 예, 너무나 정치인들의 수사치고는 참 저렴하지 않은가. <laughs> 아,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을 분노해서 발작했다는 식으로까지 지금 표현하면서 어찌됐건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의 말의 핵심도 결국 책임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있다.
음,
그러니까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낸시 펠로시에게 책임이 있다. 낸시 펠로시와 척 슈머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책임이 있다. 서로 이렇게 지금 이 책임을 전가하고 있고 언론들 뭐 CNN이나 MSNBC나 주요 언론들 오늘 아침부터 제 보도 내용을 보니까 역시 또 트럼프 대통령에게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 MSNBC가 보도하는 내용을 보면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 모두 다수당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편하게 국정을 통치했는데 이제 중간선거 이후에 민주당이 연방하원 다수당이 되면서 예전처럼 그렇게 편하게 통치할 수 없게 됐다.
음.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당연히 compromise 해야 되는데 이 연방하원 민주당 다수당인 민주당과 뭔가 협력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전혀 안 보여줬다. 어제 백악관 회동도 그런 협력과는 거리가 멀었다. 민주당 지도부를 설득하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고 하는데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지만 전 반만 맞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언론들이. 그럼 민주당 지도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무슨 협력을 하기 위한 노력을 했는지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한 거는 no라는 <laughs> 말밖에 한 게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는 절대로 국경 장벽은 뭐 단 한 푼도 못 주겠다는 지금 입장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정치가 안 되죠.
글쎄요.
그러니까 그렇게 극단적으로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그럼 뭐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만 비난할 것이 아니라 민주당은 민주당대로의 어떤 대책을 가지고 second opinion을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MSNBC나 CNN이 얘기하는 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만 잘못했다는 식으로 좀 보도를 하는데 지금 그건 잘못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제대로 정치력을 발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비판받을 건 당연하지만
음.
음,
어떻게 100% 트럼프 대통령 잘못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 언론들이 보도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 대통령도 어느 정도 이 협상력을 발휘해야 되지만 민주당도 협상력을 발휘해 줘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한 30여 분 만에 박차고 일어날 정도였다고 한다면 본인은 뭐 테이블을 박찬 적이 없다고 부인하고 있지만 어찌됐건 짧은 회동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대화를 제대로 하지도 않고 끝났는데 그렇다면은 트럼프 대통령 잘못이 있는 만큼 민주당도 잘못이 있는 거죠. 그렇게 보는 것이 맞는 것이고 손바닥도 서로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음. 그래. 아.
한쪽만 일방적으로 힘을 준다고 해서 소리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트럼프 대통령도 이 노력을 더 해야 되겠지만 민주당도 노력을 해야 되고 특히 민주당이 주장하는 게 뭡니까? 미국인들을 지금 인질로 가두고 있다 그러잖아요. 그 얘기는 연방 정부를 지금 그 셧다운 상태에 계속 두고 있기 때문에 그 두고 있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다 이렇게 공격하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지금 인질이 되고 있다. 특히 오늘 뭐 이 CNN이나 MSNBC는 연방 공무원들이 이제 paycheck을 못 받기 때문에 상당수의 이 사람들이 연방 공무원들이 이제 그 경제적인 어려움에 왜냐하면 매달 payment 받던 걸 못 받으니까 이제 정말 심각해지는 상황인데 계속 일해야 되느냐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금 몰아붙이고 있고 민주당도 몰아붙이는데 그렇다면 민주당 입장에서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를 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대통령이 원하는 것을 무조건 no라고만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대통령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카운터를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양측이 다 지금 예, 문제가
똑같죠?
네.
있다.
<laughs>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맞지 않나. 근데 지금 미국 언론들의 보도 행태는 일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100% 잘못하는 한다는 식으로 지금 몰아가는 보도라기 때문에 예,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래서 어제도 뭐 저 방송 끝날 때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좋아한다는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라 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물론, 물론.
좋아하진 않고요.
저도 농담으로 한 거예요.
예. 그런 너무나 미국 언론들이 편파적으로 일방적으로 100% 트럼프 대통령 잘못이라고 보도하니까 이런 식의 보도에 대해서 좀 <laughs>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좀 미국 언론들이 보도하지 않는 내용을 팩트를 좀 보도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어찌됐건 참 지금 상황이 심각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저께 백악관 회동에서 아무런 성과, 소득도 없이 이제 끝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국경장벽 건설 예산 확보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 얘기가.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이 가장 현재 문제는 예산 문제예요. 국경장벽 건설하려면 예산이 필요한데 연방 의회가 특히 이제 민주당이 주도하는 연방하원이 예산안을 통과시켜주지 않고 있는데 결국 국가 비상사태 national emergency를 이제 선언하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비상대권 같은 걸 갖게 되는 거죠. 그 의미는 이 예산을 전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경장벽 예산은 배당이 안 되지만 다른 데 배당된 예산을 전용해서 국가장벽 예산으로 끌어다 쓸 수 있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지금 national emergency 국가 비상사태를 지금 선포하겠다는 얘기고요. CNBC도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의회의 승인을 받은 예산. 왜냐하면 의회의 승인을 이미 받은 예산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연방정부가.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국방부 예산으로 이미 그 승인된 예산을 일부를 전용해서 국경장벽 예산으로 돌려서 쓴다. 이제 이런 것이 비상 그 사태를 선포한 이후에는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포할 것이라는 얘기인데 이 비상사태는 1976년에 또 National Emergency Act가 제정이 됐죠. 그래서 국가 비상사태법이 제정이 돼서 이 법에 의해서 연방의회가 좀 규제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제한을 하고 있냐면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할 때 의회에 통보하도록 절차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통보할 때 그러니까 예, 선포할 때 통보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통보죠.
그리고 행정부가 의회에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를 제공해야 하는 의무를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상사태에서 어떤 일을 지금 하고 있는지를 연방의회에 반드시 업데이트해줘야 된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하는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다만 연방상원 모두 동의할 경우에 비상사태를 종료시킬 수는 있습니다. 이 법에 의하면. 그런데 그 지금 뭐 상원은 공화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아마도 연방상하원 동의하에 대통령의 뜻에 어긋나는 비상사태 종료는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찌됐건 법으로 보더라도 일단 대통령이 비상사태 선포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네.
근데 과연 지금 그러한 상황이 국경 장벽을 건설을 꼭 해야 될 만한 그런 국가 비상 상황이 되긴 되는 거냐 이거죠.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관건이죠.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선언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요건을 갖추고 있느냐.
음. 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선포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논란의 여지는 없지만, 예.
그건 뭐 논란의 여지는 없어요.
그러나 과연 지금 상황이 그럼 국가 비상사태냐 상황이냐, 이제 그걸 가지고 지금 이제 논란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네네. 아하. 음.
지금이 인도주의적인 국가 안보 위기다. 지난 그 8일 날 화요일 날 대국민 연설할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미국의 장벽을 넘어오고 있다.
네.
불법 이민자들이.
아하.
그래서 국가 안보적인 위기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말대로라면 지금 그 선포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러나 민주당이나 또는 그 일부 언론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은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다. 국가 비상사태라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전쟁이라든가 그럼 현존하는 위협이라든가 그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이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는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음.
과거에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트루먼 대통령 사례까지 거론하는데 1951년 한국 전쟁 때 트루먼 대통령이 그 철강 공장을 국유화하는 그런 국가 비상사태 상황에서 철강 공장 국유화를 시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철강 공장 노조가 임금 인상 협상이 안 되니까 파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트루먼 대통령 생각에 전쟁 중에 파업하면 철강 공장에 파업하면 미군에게 안
음. 음. 음.
그렇죠.
좋게
피해간다.
네.
되니까 이건 내가 비상사태 선포해서 일단 일시적으로 국유화시켜서 무조건 공장에 돌아가게
음. 음.
음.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 국유화시키기 위해서 비상사태 선포했는데 이것을 연방의회가 그 당시에 이제 소송을 제기했죠. 그 연방대법원이 6대3으로 이것을 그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리 국가 비상사태지만 대통령이 그 노조의 파업권을 제한하는 건 이거는 있을 수 없다.
네.
그러니까 이런 이제 판정을 내려서 이 당시에 무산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 하는 얘기는 트루먼 대통령이 전쟁 때도 비상사태 선포가 예, 법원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상황에서 국가 비상사태는 안 된다.
안 됐는데. 네.
이제 이런 주장을 지금 민주당 쪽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하고요.
네, 네,
예, 국경 장벽 건설을 강행하게 되면 민주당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네.
예. 그럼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아마 법적인 투쟁까지 갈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민주당 쪽 주장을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트루먼 대통령 사례를 들면서 전쟁 때도 안 됐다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후에도 많이 발동이 됐어요. 지미 카터 대통령 때 이란 상대로 emergency sanction이 발동이 돼가지고 비상 제재가 가해졌는데 이 이란을 상대로 한 emergency sanction은 지금까지도 좀 유효한 그런 상황이고 조지 W 부시 대통령 때 짐바브웨 상대로도 발동이 됐고 바락 오바마 대통령 때도 발동이 되고 그래서 그 후에도 발동이 됐고요. 전쟁이 아니지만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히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도 emergency, 그 national emergency 선포 가능성을 얘기했어요. If I have to, I will declare national emergency. 그러니까 내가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면 나는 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I have an absolute right to declare a national emergency. 나는 대통령으로서 명확하게 권리가 있다. 이 national emergency를 선언할 권리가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선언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국가 비상사태를 트럼프 대통령이 끝내 선포할 경우에는 법적으로 소송을 제기한다는 방침이고 트루먼 대통령 사례가 있으니까 대법원까지 가게 될 경우에는 해볼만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연방 대법원 최종 판결 날 때까지는 법원에 아마 가처분 신청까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하겠죠.
예, 가처분 신청해서 최종 판결이 날 때까지는 아무런 액션을 못하도록 그런 이제 신청을 할 것 같은데 관건은 법원이 과연 국가 그 비상사태와 현재 국경 지역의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주장하는 핵심은 행정권의 위헌적인 남용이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것은 행정권을 남용하는 거다. 위헌적으로 남용하는 거다. 이제 이런 주장을 펴고 있는 건데 말 그대로 국가 비상사태는 대통령이 비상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유 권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상사태라는 게 추상적일 수밖에 없고 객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사람에 따라서 지금 상황이 충분히 비상하다고 볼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서는 지금이 뭐가 비상하냐, 비상하지 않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네.
네.
굉장히 애매한 거고요.
애매하죠.
예, 그런 점에서 이것은 논란이 될 수밖에 없고 과연 대통령의 비상 권한을 이렇게까지 연방의회와 법원이 제한할 수 있는가? 만약에 이게 법원에 의해서 막 가처분, 그러니까 민주당이 신청하고 법원이 받아들여 준다면 가처분 신청 같은 건 대통령의 또 권한이 지나치게 좀 침해된다는 그런 얘기도 나올 수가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지금 상황이 아무튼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정치는 실종됐다. 지금 미국의 정치는 없다는 거, 그거는
네.
네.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한 분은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멕시코 국경 수준이 힘들게 한번 넘어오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멕시코에 집안 경조사가 있으면은 2주 정도 휴가 내고 왔다 갔다 합니다.
네.
또 한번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지금이 사실 국가 비상사태인 것 같습니다.
네.
서류 미비자의 자녀들을 위해서 학교를 많이 짓는데 그것이 다 우리들이 내는 세금을 계속 올리면서 하는 짓거리입니다. <laughs> 이렇게까지도 또 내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 생각이 다 다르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건 누가 옳고 그른 이런 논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어느 한쪽이 올바르고 어느 한쪽이 틀리고 이런 게 아니라 글쎄요, 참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바라봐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